안녕하세요, 방가이버입니다. 오늘은 겨울에 사용할 만한 장갑, 찔 만한 장갑이 없을까? 제가 지금 이 보는 체스코에서 나온 라텍스 겨울용 장갑을 보름 정도 쪄봤는데 성능이 좋습니다. 만족스러워요. 일단 영상부터 보시죠. 자, 이 체스코의 라텍스 겨울용 장갑을 끼고 제가 이 속에 이 휴지를 함께 넣고 끼워서 눈도 만지고 한번 물도 걸레도 빨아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눈을 이렇게 자유롭게 만져도 속이 젖지 않습니다. 이 눈으로도 장갑을 이렇게 깨끗하게 할 수도 있어요. 푹 들어가도 아주 뭐 젖는 게 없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세차나 걸레를 빨아서 뭔가를 해야 될 일이 있을 때 이렇게 물에 쑥 담그고 있어도 물이 안으로 침투하지 않습니다. 젖지 않아요. 세차나 이런 거 했을 때, 자동 세차, 손 세차 뭐 했을 때, 자동차를 닦아야 될 때, 그때도 걸레를 빨아서 닦을 때 아니면 타올로 닦을 때 상당히 편리합니다. 고무장갑은 기모 처리도 얇게 되어 있고 했기 때문에 손도 시린데 요것은 그런 게 없어요. 자, 이렇게 보이실 정도로 담그고 이따가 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안에 휴지가 어떻게 됐나 보시면 그대로 나풀나풀 젖은 데가 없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제가 써보니까 이거 한 이 주 정도 꼈는데 이 장갑을 끼워서 사용해 보니까 상당히 좋습니다. 겨울에는 이만한 장갑이 없어요. 자, 이렇게 세차를 하고 여기에 고압 세척기로 싸도 물이 침투하지 않아요. 그리고 이렇게 타올로 편하게 세차 후 마무리를 지어도 손이 시리지 않습니다. 고무장갑은 얇아서 손도 시린데 요것은 멀쩡해요. 자, 이 상태에서 금방, 금방 제가 고압 세척기로 쌌죠? 한번 여기에 장갑 속에 있는 휴지를 보여드릴게요. 자, 그대로 그대로 나풀나풀 거립니다. 젖지 않았어요. 이렇게 체스코 라텍스 고무장갑이 하나 정도 아니면 두 개 이렇게 가지고 계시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자, 체스코 라텍스 겨울용 장갑 안에 보시면 이렇게 두툼하게 따뜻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. 이 영, 잘 보이실라나? 그래서 그리고 이 사이즈는 보통 남자 같으면 보통 크기 손이면 라지, 예, 저는 라지 끼웠는데 예, 딱 맞습니다. 그리고 M 사이즈, 라지 사이즈, X 라지 사이즈 이렇게 세 가지가 판매되고 있어요. 자, 그리고 체스코 라텍스 겨울용 장갑, 이 장갑의 장점은 스마트폰 터치가 이 열 손가락 모두 다 된다는 점이에요. 제가 요걸 빠뜨렸네요. 자, 대부분 엄지와 검지 이렇게만 되는 경우가 많은데, 그런데 이 체스코 장갑은 다 됩니다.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다 되네요. 그래서 상당히 편리합니다. 열 손가락 모두 다 된다는 것이 장점이죠. 영상에서처럼 그대로입니다. 눈, 물 뭐 이런 데 담가서 사용해도 안에 젖지 않아요. 그리고 가격은 얼마냐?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. 저는 육천 원 주고 구입했고 배송비 삼천 원이 포함돼서 한 컬레를 샀을 때 구천 원 주고 구입했는데, 제가 또 쿠팡에서 이렇게 알아보다 보니까 이천오백 원 배송비가 붙는 것도 있더라고요. 근데 그 배송, 음, 링크를 달아드리면 M 사이즈 링크 따로, 라지 사이즈 링크 따로, X 라지 사이즈 링크가 따로 이렇게 세 가지를 붙여 드릴게요. 그래서 이천오백 원에서 구입하고 싶은 분들은 사이즈 선택하셔서 그거 구입하시면 되고, 저는 그냥 한 링크에 육천 원 해가지고 M, 라지, X 라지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곳에서 구입을 했습니다. 자, 오늘은 겨울에 찔만한 라텍스 겨울용 장갑을 알려드렸습니다. 자, 이 장갑의 한 가지 단점, 이 약간 두툼하기 때문에 이렇게 장시간 끼고 쥐었다 폈다 하는 작업들을 많이 하면은 이 손의 아구에 살짝 아, 아, 힘이 좀 힘들다 이런 느낌이 약간 있어요. 어, 아주 많은 건 아니지만 있어요. 그래서 장시간 사용하기에는 좀 그렇지만, 아, 뭐 몇 시간 정도 사용하기에는 따뜻하고, 어, 물도 들어오지 않고 아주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상 겨울용 장갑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이상 방가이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